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환율을 알아야 하는 이유. 강달러와 초강달러는 어떻게 구분하는가? 강달러 시대에 대해 쓰려면 강달러가 무엇인지 정의부터 내려야 한다. 강달러를 정의하는 방법에는 몇 가지가 있다. 우선 전체적인 추세선보다 위에 있으면 강달러라고 말한다. 십 년이라는 시간을 기준으로 한다면 십 년 동안의 달러 변동 평균을 잡아 그 평균값보다 위에 있을 때 달러가 강세라고 보는 것이다. 강달러를 정의할 때 또 하나 생각해야 할 기준이 있다. 원화를 기준으로 했을 때 강달러인지 중국 위안화 기준으로 강달러인지 아니면 세계 모든 나라를 기준으로 강달러인지 정해야 한다. 글로벌 경제에서 달러 강약의 기준을 알아야 한다. 나라마다 다른 경제 사정이 있지만 워낙 달러가 세계적인 화폐라 기준이 가급적 많은 나라에 적용되는 것이 좋다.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달러 인덱스다. 달러 인덱스는 세계 주요 여섯 개 통화인 유럽 유로, 일본 엔, 영국 파운드 스털링, 캐나다 달러, 스웨덴 크로나, 스위스 프랑을 각 나라의 경제 규모에 따라 가중치를 가산하여 산출한 값을 미국 달러와 비교한 지표다. 달러 인덱스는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이 값을 백으로 설정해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에프알비에서 작성하고 발표한다.
야, 이걸 왜 나, 나만 모르고 있지?
비록 여섯 개 나라 화폐와 달러의 가치를 비교한 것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비교적 글로벌 기준으로 만들어진 지수라고 할 수 있다. 그런데 달러가 강했던 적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 대체로 기준가치 백 이하인 경우가 많았다. 아마 늘 달러를 풀기만 하니 그런 듯하다. 이 책에서 말하는 강달러 시대는 달러 인덱스가 백 이상일 때이고 백십 이상일 때를 초강달러라고 정의하기로 한다. 달러 인덱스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오일 백십 점 영팔사를 기록했는데 달러 인덱스가 백십 선을 돌파한 것은 이천이 년 유월 이후 이십 년 삼 개월 만에 처음이다. 이 정도면 초강달러라고 말하기에 충분하지 않은가. 강달러 시대 달러가 다른 모든 통화에 비해 강하지만 한국의 원화에 대해서는 평균 수준을 유지할 수 있다고 본다. 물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다른 나라에 비해 한국은 국가 경영이 잘 될 거라는 긍정적 희망이 실현되어야 한다. 초강달러란 원달러 환율이 시작했을 때를 기준으로 가장 높았던 때보다 높거나 비슷할 때를 초강달러라고 한다. 초강달러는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아이엠에프 당시 천육백구십오 원이 최고치고 강달러는 이천이십 년 오월 천이백이십오 원이 최고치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천사백사십구 원을 찍었다. 이후로 소강 상태를 보이며 많이 내렸지만 앞으로 원화 대비 강달러 시대, 즉 천이백이십오 원 달러 또는 그 부근을 움직이는 고환율 시대가 올 거라고 예상한다. 원화 가치가 다른 나라 통화보다는 평가절하가 덜 될 것이라는 기대다.
강달러는 최근 십 년 내 최고치보다 높다. 어쩌면 달러 인덱스와 원달러 평가치의 최고 수치인 초강달러의 일상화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 내가 생각하는 전망이다. 원화와 달러 인덱스의 관계. 달러 인덱스, 즉 선진국 주요 여섯 개국의 통화와 원화는 어떻게 변했을까? 달러 인덱스는 대체로 달러보다 높은 가치, 즉 백 이하를 꾸준히 유지했다. 반면에 한국의 원화는 달러 대비 비교적 높은 가치를 유지하다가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를 기점으로 가치가 확 떨어졌다. 그 이후 원달러는 대체로 천백 원 부근을 오가다 이천이십이 년 들어 천사백 원 근처를 오르내리기도 했다. 이천십 년 미국의 금융위기 이후로 원화와 달러 인덱스는 거의 비슷한 추세를 보인다. 그만큼 세계 경제가 안정되고 한국 경제와 글로벌 경제도 안정적으로 움직였다는 뜻이다. 한국이 세계 경제 규모 십 위권, 무역 규모 칠 위, 팔 위권으로 들어섰으니 당연히 주요 선진국들과 경제적으로 비슷하게 움직이는 게 맞을 수 있다. 산업의 구조도 반도체, 조선, 자동차 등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제조산업 위주로 이루어졌고 서비스 산업의 비중이 높아졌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다르다. 달러 인덱스와 원화는 디커플링 되어 따로 움직일 것이다. 왜 미래 환율을 알아야 하나? 환율이 우리에게 중요할까? 나의 대답은 정말 중요하다이다. 소비자들에게도 중요하고 먹자골목에서 삼겹살 장사하는 사람에게도 중요하고 무역하는 사람에게는 더욱 중요하다. 우리가 먹고 입고 쓰는 모든 재화 중 온전히 한국에서 만들어지고 키워지는 것은 없다. 우리나라 고유의 음식인 삼겹살도 대부분 수입산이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환율에 따라 물가가 오르내리는 것은 어제 오늘 이야기가 아니다. 먹고 살기 복잡해졌다고 느끼는가? 맞다. 나도 구멍가게 장사하면서 애쓰며 살고 있다. 그렇지 않으면 중국은 물론 인도, 파키스탄, 에티오피아, 태국 등지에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새로운 신발이 내가 감당하지 못할 가격으로 들어올 수도 있다. 그런데 글로벌 경제의 흐름, 그리고 한국에서 마케팅 최종 단계인 가격을 정할 때도 환율은 늘 간섭한다. 그러니 환율을 알아야지 어쩌겠는가? 우리가 이렇게 복잡한 시대에 살고 있으니 적응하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은 당연하다. 그런데 왜 미래 환율까지 알아야 할까? 그건 우리의 미래를 예측하는 일이기도 하다. 환율을 예측하는 일은 경제 지표 중에서도 가장 어렵고 가장 많은 변수가 얽혀있는 만큼 쉽지 않다. 게다가 실제로 맞추기도 어렵다. 연말이나 연초 서점에 가보면 트렌드 관련된 책들을 많이 볼 수 있다. 그 중에는 다음 해의 경제 전망을 예측하는 책들이 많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환율에 대한 예측이 맞은 경우는 별로 없을 것이다.
백 원 오를 것이라고 했는데 백오십 원 올랐다는 정도로 빗나가는 것이 아니라 아예 방향마저 맞지 않는 경우도 많다. 한국은행, 코트라, 기획재정부, 증권회사 리서치 보고자료도 다르지 않다. 틀리는 게 정상이다. 그래도 하지 않는 것보다 낫고 예측함으로써 대처하는 방법을 더 많이 찾아낼 수 있다. 랜덤워크 모델이라 불리는 환율 예측에 관해 가장 확실하다고 거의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모델이 있다. 그런데 이 모델의 핵심은 환율이 앞으로 오를지 내릴지 현상 유지할지 최소한 어떤 변동폭으로 변할지조차 모른다는 것이다. 사실 환율을 예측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렇지만 나는 과감하게 앞으로 세계는 초강달러 시대가 올 것이라고 말한다. 한국 원화는 다른 어떤 통화보다 달러 대비 약세를 적게 보일 것이라 예측한다. 내가 족집게라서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한국과 미국의 미래는 다른 나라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긍정적이기 때문이다. 세계는 달러 중심으로 재편된다. 경제가 어려워지고 혼란이 가중될수록 안정을 추구하는 인간의 본성은 안전자산인 미국 달러를 원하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하여 세계 정치와 경제는 미국 중심으로 강하게 재편된다. 그렇다고 달러가 완전한 통화수단이라고 말하지는 않겠다. 지금도 여러모로 흔들리고 있는 것이 사실이다. 그러나 다른 통화에 비해 덜 흔들리기 때문에 달러가 더 강하게 기축통화 역할을 하리라고 예상한다. 이전에 있었던 금융위기는 은행의 탐욕과 부채가 문제였지만 코로나 십구가 가져온 세계 경제위기는 전 세계 실물 경제를 무너뜨렸다. 코로나 십구가 다행히도 일찍 소멸되면 상당 부분이 해결되겠지만 현재 상황을 보면 당분간은 그 여파에서 벗어나기 힘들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각국 정부는 계속해서 확장적인 재정정책을 유지하려고 한다. 이러한 재정정책의 끝은 하이퍼 인플레이션이고 그 종착역인 금융정책이나 재정정책의 종말로 보여진다. 지금 세계의 모든 나라에서 금리를 올려도 혹은 금리를 내려도 경제적 악화는 지속될 것임을 우리는 예상할 수 있다. 결국 모든 나라는 자국의 돈 대신에 가장 활용성이 높은 외국 화폐를 원하게 될 것이고 그 중에서 미국 달러는 단연 최고의 가치를 갖는다. 유로화는 경제가 취약한 이태리, 스페인, 터키 등으로 인해 유럽연합의 결속력이 흔들리며 존속 여부가 늘 의문시된다. 중국의 위안화는 미중 무역 전쟁, 달러 위안화 환율 전쟁, 대외 수출 부진, 정치 불안정, 중국의 달러 공급기지인 홍콩의 불안 등으로 바람 잘 날이 없다. 그로 인해 중국 경제는 미국보다 어두울 것이라는 전망이 경제 전문가들의 대세적인 의견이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위안화의 수요는 늘지 않고 오히려 줄어들 것이다. 그러나 중국인들의 해외 이민을 위한 달러 수요는 만만치 않다. 중국인들이 중국 위안화를 파는 대신 달러를 사들이고 있고 중국 당국은 이를 막기 위한 외환 유출 방안을 이미 내놓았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달러 수요를 갖는 나라가 중국이 될 것은 분명하다. 일본 엔화는 이미 기울어져가는 일본 경제 잠재력과 같이 수요가 더 이상 늘지 않음은 물론이고 오히려 급격하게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 미국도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무제한 재정정책을 실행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미국의 국가부채 비율은 백십팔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쓴 돈을 포함하면 단순 계산으로도 백삼십팔 퍼센트가 나온다. 기축통화 국가인 미국이 이 정도인데 아이러니하게도 달러 품귀 현상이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다. 코로나십구 이후 유로화도 아니고 위안화도 아닌 달러 품귀 현상이 발생하면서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나라들이 많아졌다. 과거 피그스라고 일컬어졌던 포르투갈, 이탈리아, 그리스, 스페인이 흔들리고 있다. 세계의 모든 국가는 달러를 원하고 미국은 기축통화의 이점에도 불구하고 달러 공급을 줄인다. 그 여파로 달러가 강세를 보였다. 강달러는 미국 이외 국가의 상품을 저렴한 가격에 수입하는 구조로 무역이 진행될 것이다. 결국 미국에서는 상품의 가격이 낮아지는 디플레이션을 겪을 것이고 다른 나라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을 경험할 것이다. 똑같이 무제한 재정정책을 썼지만 미국과 그 이외의 나라들에 나타나는 현상은 완전히 다르다. 나라마다 조건이 다르니 증상도 다르게 나타나는 것은 당연하다. 코로나십구 이후 세계는 어느 때보다 강력한 단극체제 팍스 아메리카나로 결말을 맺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하지만 정작 미국인들이 이러한 현상을 받아들일지는 분명치 않다. 미국 내 빈부격차 심화, 높아진 생활 수준에 대한 기대 등으로 미국조차도 자국 내 자원이 넉넉하지 않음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달러는 기축통화를 유지할 수 있을까? 기축통화는 왜 달러여야 하는가? 화폐에는 보통 세 가지 역할이 있다. 시장에서 가격을 나타내주는 회계의 단위, Unit of Account, 필요한 물건과 교환할 수 있는 교환의 매개. 수단, 미래를 위해 돈을 저축함으로써 부를 미래로 이전해주는 가치 저장. 수단의 기능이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역할은 내가 필요로 하는 물건과 편리하게 바꿀 수 있도록 해주는 교환의 기능이다. 그렇다면 세계 경제의 화폐인 기축통화는 이 세 가지 기능의 세 개가 모두 다 쓸 수 있을 만큼 통화량을 공급해야 하고 이를 빌려주고 갚고 저축할 수 있는 국제은행 역할까지 가능해야 한다.
그래서 기축통화는 아무 화폐나 될 수 없다. 일반적인 화폐 기능이야 어느 나라 화폐든 다 가능하다. 한국 돈도 화폐고 달러도 화폐고 유로화도 화폐지만 한국 돈인 원화는 다른 나라에서 받아들여지지 않고 그만큼 공급할 능력도 되지 않는다. 다른 물건과 마찬가지로 기축통화도 공급하는 나라와 사용하는 다른 나라들이 기꺼이 받아들여야 하고 이를 활용하는 데 문제가 적어야 한다.
그렇지.
왜 세계는 굳이 기축통화로 달러를 쓸까? 물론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다. 일단 미국은 경제적으로 가장 규모가 크고 수입을 많이 하는 나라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에너지인 석유를 살 때도 달러로 사야 한다. 무역을 통해서 물건을 사고 파는 것뿐 아니라 서로 돈을 빌려주고 갚을 때도 편하다. 전 세계의 주요 금융기관은 모두 미국이 주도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달러가 세계에서 가장 풍부하고 편리한 돈이 되었다. 많은 나라가 투자받을 때도 달러로 받는다. 그래야 공장 등 필요한 설비를 쉽게 살 수 있기 때문이다. 불편할 때도 많다. 자국 돈으로 거래하는 것이 가장 편한데 굳이 달러로 바꾸어 외국과 거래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안 쓸 수도 없다. 현대의 경제는 세계화되어 다른 나라와 경제적 관계가 완전히 단절된 나라는 없고 거래는 다른 나라 통화, 그러니까 달러화, 유로화, 엔화 등 외국 통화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보관이 불편해도 외국 돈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하고 우리나라 돈과 외국 돈의 가치를 늘 적정 수준에서 유지해야 한다. 외화 보유액이 너무 많으면 자국 경제 운용에 어려움이 생길 수가 있고 너무 적으면 외환위기에 노출될 수 있다. 그러다 보니 한국 돈이라 해도 한국 정부의 의지대로 국가 경제에 맞게 많이 발행하거나 발행한 돈을 다시 끌어모으는 데도 외국의 눈치를 보아야 한다. 또한 한국의 정책 담당자들은 다른 나라의 통화 정책을 살펴야 한다. 만일 한국만의 경제적 이익을 위해 다른 나라 돈과 교환 가치를 임의적으로 높이거나 낮추면 다른 나라는 피해를 보고 환율 조작국이라는 낙인이 찍힌다. 그럼 경제적으로 상당한 불이익을 당한다. 적정한 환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정한 외환을 보유해야 하는데 외화 보유액은 자국의 경제 사정뿐만 아니라 임금 무역 경쟁 및 협력국가의 사정은 물론 기축통화국의 발권량, 금리, 무역 정책 등도 고려해야 한다. 이런저런 사정을 고려하다 보면 자국 통화 정책의 자율성이 침해될 수 있다. 그래서 기축통화제도에 반발감을 느끼는 나라가 생기는 것은 당연하다. 문제는 세계 경제가 달러에 너무 집중되고 달러가 오래 기축통화 역할을 하다 보니 달러 독주에 대한 반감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미국 정부의 정책 실패를 다른 나라에게 떠넘겨 버리는 일도 많고 다른 나라에 강요하던 금융 자유화를 정작 미국의 금융위기 때는 지키지 않으면서 불만이 많아졌다. 현대 세계 경제는 달러가 무한히 공급되어 발전했다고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니다.
그런데 지나치게 달러가 공급되었기 때문에 많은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경제계에서는 달러를 대체할 새로운 통화가 나오기를 기대하지만 대안이 보이지 않는다. 미국이 곧 망할 것 같아도 미국을 대신해서 글로벌 경제를 이끌 나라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미국 달러를 대체할 대체 수단도 보이지 않는 것이다. 달러의 기축통화 역할은 앞으로도 삼십 년에서 사십 년은 충분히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천구백사십사 년 브레튼 우즈 체제가 성립된 이후 세계 경제는 달러를 중심으로 움직였다. 무려 팔십여 년도 넘었고 앞으로 당분간은 계속 달러를 중심으로 움직일 것이다. 그렇지만 해도 차면 기운다고 달러 독점의 현 기축통화 체제는 언젠가 변할 것이다. 미국이 달러 독점의 기축통화 질서를 유지하는 이유. 미국이 기축통화로 달러를 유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뭔가 좋은 점이 있어. 그 수많은 국가들의 불평과 불만을 견디면서 현재 달러의 위치를 고수하려는 것이 아닐까? 기축통화국이 되면 좋은 점이 많다. 자국의 화폐가 모든 화폐의 왕, 돈 중에 돈이 되기 때문이다. 굳이 다른 나라의 화폐들과 비교할 필요가 없다. 다른 나라의 화폐들이 달러와 비교될 뿐이다. 그래서 달러에는 환율이 없다. 그러므로 환율 변동에서도 자유롭다. 보통 달러 대비 원화 가치라고 하지 원화 대비 달러 가치라는 말은 잘 쓰지 않는다. 게다가 외화를 쌓아놓을 필요가 없다. 다른 나라들은 달러나 파운드 같은 외국 돈과 교환을 하기 위해 많은 비용을 들여서 외국 돈을 갖고 있어야 하지만 달러는 그렇지 않다. 그러니 미국에는 외환위기라는 말이 없다. 참고로 내가 잠시 근무했던 파나마도 자국 통화로 달러를 쓴다. 이 나라도 외환위기가 없고 경제가 안정되어 있다. 물론 파나마는 미국에 의해 콜롬비아에게서 독립된 특이한 경우이기는 하다. 이외에도 에콰도르, 엘살바도르도 자국 화폐를 대체해서 달러를 쓴다. 심지어 북한에서도 달러는 북한 돈보다 더 신뢰를 받고 있어 상당수 주민이 달러를 사용하고 있다. 달러는 신뢰성이 높다. 그러니 달러를 사용하는 미국은 신뢰성 높은 나라이기 때문에 미국 정부나 미국 기업이 돈을 빌리려고 하면 이자율이 무척 낮다. 게다가 미국은 자기 나라 돈이니 그냥 찍어내면 된다. 백 달러 약 십삼만 원을 찍는데 드는 비용이 오십 센트 약 칠백 원 정도 된다고 한다. 칠백 원 들여서 십삼만 원짜리 종이를 만들면 다른 나라에서는 그 종이를 가져가려고 애쓴다. 그 방법 중 하나가 미국으로의 수출이고 수출을 많이 하면 달러가 많이 생긴다. 그런 미국 시장에서의 저가 판매는 가난한 나라뿐만 아니라 독일 같은 선진국도 마찬가지다. 전 세계에서 벤츠와 비엠더블유가 가장 싼 나라가 미국일 것이다. 내가 발가락 양말 공장을 운영하면서 핀란드, 독일, 일본 등에 팔 때도 견적 가격은 늘 미국이 제일 저렴했다. 구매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이다.
관세도 제일 낮으니 세계에서 내로라 하는 물건을 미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게 되는 것은 당연하다. 하지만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니다. 미국도 달러를 세계에서 인정받는 돈으로 유지하기 위한 돈을 많이 쓰고 있다. 가장 확실한 단점은 무역 적자를 봐야 하고 볼 수밖에 없다는 불이익이다. 왜냐하면 달러라는 중심 화폐를 두고 다른 화폐들은 경제적 이익, 즉 수출 경쟁력을 염두에 둔 불공정한 자국 화폐 가치 절하 환율 절상을 하기 때문이다. 물론 그로 인해 미국은 외국 수입 제품을 저렴하게 사는 이익을 누릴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무역 적자가 누적된다. 세계가 왜 달러로 거래하기를 원하는가? 미국 달러가 다른 나라의 화폐보다 믿을만하기 때문이다. 왜 믿을만할까? 달러의 기축통화 자격을 지켜주는 몇 가지 배경이 있다. 다른 나라를 압도하는 미국의 군사, 외교적 국력, 금 보유량, 세계가 쓸 수 있을 정도의 달러를 공급하기 위한 무역 적자를 감당할 수 있는 화폐 공급력, 달러를 세계에서 원활하게 유통시킬 수 있는 금융 조직 및 능력, 그리고 미국의 국가 신용도와 물가 안정성이다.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다. 모두 다 엄청난 돈을 써야 가능하다. 그렇게 엄청난 돈을 써가면서 미국은 이 조건들을 지키고 있고 앞으로도 지킬 의사가 있으리라 본다. 어느 순간 미국이 굳이 달러의 가치를 지키려 하지 않을 때가 올 수도 있다. 외국 관련 일에 돈을 많이 쓰다 보니 미국에 문제가 많이 생겼다. 대표적인 사례로 생산시설이 모두 외국으로 나가버리니 국민, 특히 중산층이 가난해졌다. 그래서 미국 국민들이 우크라이나, 아프가니스탄, 한반도, 대만 등 다른 나라에 돈 쓰지 말라는 원성이 자자하다. 미국 기업이 미국에서 돈 벌어 미국 내에서 쓰게 하고 좀 더 나아가 외국 기업도 미국에서 돈 벌고 쓰게 하라는 요구가 커졌다. 즉 다른 나라가 아니어도 미국 안에서만 조금 더 넓혀서 아메리카 대륙에서만 살아도 된다는 고립주의가 미국 사회 내에 만연해지면서 글로벌 기축통화로서 달러의 가치를 지켜야 할 필요성을 느끼지 않게 되었다. 한술 더 떠서 원래 발권국이 갖고 있던 이점들도 미국이 가진 여러 강점 때문이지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얻는 것은 아니라는 주장도 있다. 이런 주장을 펼치는 사람들은 오히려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받는 불이 크다고 생각한다. 게다가 기축통화국으로서 제삼국의 입장까지 고려해 화폐 정책을 펴다보면 통화정책의 원인과 성과가 불분명해지는 어려움이 있다. 왜냐하면 다른 나라의 화폐 정책, 환율 정책이 미국 재무부의 화폐, 금융 정책에 간섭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굳이 기축통화로서 달러가 아닌 오로지 미국 국내용으로 달러 정책을 유지하는 것이 낫다고 보는 견해가 늘어나고 있다. 이런 견해들이 미국 내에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달러를 회수하고 미국 국내 안정화 정책으로 돌아서는 것이 충분히 가능하다. 그때가 오면 미국은 타의가 아닌 자발적으로 달러의 기축통화 기능을 포기하는 것이다.
예상치 못한 달러 기축통화 시스템 붕괴. 세상에는 늘 경이로운 일이 터진다. 예측하지 못했던 일, 어쩌면 일어날 수도 있겠다고 막연히 생각했지만 정말로 일어나리라고 상상도 못했던 일이 하루가 멀다 하고 생기고 있다. 마찬가지로 어느 날 갑자기 또는 생각보다 일찍 달러가 기축통화로서 지위를 상실하게 될 수도 있다. 달러가 아니어도 중국 위안화, 일본 엔화, 스위스 프랑화 등 통화는 많다. 현재 달러를 대체할 만한 통화를 예측해보면 우선 비트코인으로 상징되는 암호화폐의 성장을 눈여겨볼 수 있다. 실제로 엘살바도르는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승인하였지만 아직까지는 실패로 보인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너무 내려서 국가적 손실이 무척 크다고 한다. 나입 부켈레 엘살바도르 대통령은 단기적으로 일자리를 만들면서 공식적인 경제 밖에 있는 이들에게 금융 접근성을 제공하기 위함이라고 선언했지만 말이다. 중국의 디지털 위안도 거론되는데 달러 중심의 국제 금융결제 시스템에서 벗어나고자 중국인민은행이 연구하고 있다. 그러나 중국의 경우는 경제적 목적이 외국민 경제활동 감시라는 목적도 있어 보여 개인의 자유를 중요시하는 다른 나라에서 받아들이기는 어려울 듯하다. 아이엠에프에서는 특별인출권 에스디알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것은 국제통화기금 가맹국이 국제수지 악화 때 담보 없이 필요한 만큼의 외화를 인출할 수 있는 권리 또는 통화이다. 이를 확장하여 달러를 대체하는 기축통화로 만들자는 제안도 있었지만 미국이 주도하는 아이엠에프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을 상상하기란 어렵다. 미국 금융회사 골드만삭스에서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 등 민간 발행 화폐도 있다. 골드만삭스의 자회사로 블록체인 암호화폐 기업인 서클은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를 발행한다고 했는데 이들은 유에스디씨에 대해 미국 국채 등 유사시 대체재로 지불하기에 충분할 정도의 담보를 확보하고 신뢰성을 높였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실제 확보한 자산은 코인 발행액의 육십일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나 한계를 보였다. 하지만 앞으로도 스타벅스, 구글, 아마존, 알리바바 등 글로벌 플랫폼 회사들의 민간화폐 발행이 우후죽순으로 나타날 것으로 보인다. 특히 스타벅스는 세계 각지에서 적립하는 포인트를 활용해서 대안화폐를 성장시킬 수 있는 다크호스 중의 하나로 꼽히고 있다. 이외에도 국가 간의 물물교환이 활성화되거나 다시 금본위제도가 복귀되거나 전쟁, 환경 문제로 세계화가 붕괴하면 달러의 기축통화 역할은 상실될 것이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역사적 전례가 없거나 아주 불행한 사태일 때만 상상할 수 있다. 아예 일어나지 않는 게 오히려 바람직하다. 이런저런 가능성을 꼽아보면 미국이 원하지 않는다고 해도 달러 기축통화 시스템이 무너질 일은 한동안 없을 듯하다. 달러를 대체할 만한 화폐가 보이지 않고 가상화폐는 아직 시장의 신뢰를 얻지 못했기 때문이다. 비트코인이나 스테이블 코인도 화폐의 기능을 하기에는 시작이 달라서 돈으로 사용하기에는 아직 이르다고 생각한다.
오케이, 거기까지.